안녕하세요, 넥스트라입니다. 세계 데뷔를 주장하고 있는 토라비수 자팡, 줄여서 토라자가 최근 대기록을 세웠다고 일본 방송에서 비중있게 보도했는데요. 토라자는 지난 오월 십오일 두 번째 싱글곡인 Moving Pieces를 온라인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업로드 이틀째의 조회수가 고작 사십만에 그쳐 폭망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어제 니혼티비의 집에서는 이번 주 빌보드 재팬 랭킹 탑텐을 소개하면서 삼 위에 토라자가 처음 올라왔다고 전했습니다. 게다가 탑 파이브 곡들 중에서 토라자의 곡만 콕 집어서 장시간에 걸쳐 소개했는데요. 특히 유튜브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불과 열흘 만에 사백만을 돌파하는 대기록을 세웠다며 강조해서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토라자가 방송에 소개될 때마다 나오는 저스틴 비버에게 곡을 제공한 푸베어와 마이클 잭슨의 안무를 담당했던 트래비스 페인이라는 두 명의 세계적인 크리에이터가 참여했다는 단골 멘트를 하는 것도 잊지 않았는데요. 참고로 현재 토라자의 뮤직비디오 재생수는 약 오백육십만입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에 뮤직비디오를 공개한 자니스의 다른 유명 그룹인 킹구안도 프린스도 현재 약 오백오십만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킹구안도 프린스가 조회수 오백오십만을 돌파했다고 전한 일본 방송은 아직 보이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평소 일본 방송에서는 재생수 일억 회를 돌파한 아티스트들을 비중있게 소개하는 경향을 보였는데요. 일본 유명 가수인 요네즈 켄시의 뮤직비디오 Kick Back이 그 좋은 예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토라자가 조회수 사백만을 돌파한 것을 방송사가 비중있게 다룬 것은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소속사가 토라자 투자금이라도 뽑기 위해 무리수를 던지고 있는 것일까요? 거기다 또 하나 이상한 점은 토라자와 같은 시기에 공개한 킹구안도 프린스의 뮤직비디오가 공개 이틀째에 토라자보다 조회수가 무려 백육십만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열흘이 지난 지금은 토라자가 킹구안도 프린스보다 약 사만을 앞서가고 있는데요. 뭔가 최근 며칠 사이에 토라자의 조회수가 급격히 늘어난 모양새입니다. 거기다 댓글을 보면 여전히 일본어 일색이고 그나마 보이는 영어 댓글도 뭔가 이상해서 자세히 보니 인도네시아인으로 보이는 유저가 올린 것이었는데요. 얼마 전 기획사의 창업자인 고 자니 기타가와의 성스캔들 문제가 터져 자니스가 큰 위기에 빠진 상황인데, 그런 영향인지 자니스 골수 팬들이 똘똘 뭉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큰 이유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특히 유튜브 댓글들을 읽고 있으면 역시 뭔가 냄새가 난다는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유튜브 댓글들을 보면 나는 서양 음악파였는데 우연히 이 뮤직비디오를 만나서 너무 마음에 들었다. 춤도 너무 잘 추고 몇 번 봐도 신선해. 일본에도 이렇게 멋진 그룹이 있었구나. 자니스 다른 아이돌 팬이다. 데뷔 전부터 토라자도 봤는데 지금까지의 곡 중에 제일 좋아. 좀 더 티비에도 나와서 여러 사람에게 들려줬으면 좋겠다. 자니스를 꺼렸던 내가 정신 차리고 보니 자니스 아이돌의 팬클럽 회원이 되었고 이번 무빙 피시즈에서 토라자에게 푹 빠져 정신 없어졌다. 잘 부탁해. 토라자를 보면 이 멋진 재능을 절대 묻히게 해서는 안 된다 라는 사명감 같은 걸 느낀다. 그래서 온 힘을 다해 응원한다. 서양 음악 속에서 살아온 사람으로서 이 곡은 정말 널리 퍼졌으면 좋겠다. 일본의 아이돌, 게다가 자니스가 이 수준의 영어 가사곡을 부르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인데 일본 시장은 꽤 특수하고 한정적이라 아깝다. 해외에서 좀 더 본격적으로 프로모션을 하면 좋을 텐데 등의 반응이 있었는데요. 특히 댓글 중에 그동안 서양 음악만 들어왔거나 자니스 아이돌은 꺼렸는데 이번에 토라자의 곡을 통해 생각이 바뀌었다는 식의 내용이 많이 보이는 게 이상하다고 느껴지는 건 괜한 기분 탓일까요? 게다가 세계 데뷔라는 타이틀만 내세우며 정작 수익은 일본에서만 내고 있는 듯한 현재 상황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